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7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열왕기하 7장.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성읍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열왕기하 7장입니다. 구원받은 사마리아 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장은 아람왕 벤하닷의 침략입니다. 사마리아에 닥친 기근으로 말미암아서 굶주림에 시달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으로 구원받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의미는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사건, 출애굽 사건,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 반석에서 물이 나서 먹는 사건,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서 만나를 내리게 하는 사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게 하시며 부활하시고 승천하게 하시는 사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전부 우리의 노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가르쳐 우리는 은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핵심은 예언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16절에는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으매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한 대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한 대로 말대로 죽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핵심적인 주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창조하실 때, 온 세계를 지으실 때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루셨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1절과 2절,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엘리사의 예언과 그 예언하는 말씀을 불신하는 장관의 모습입니다. 3절에서 11절은 그 예언의 성취의 경위로 나병 환자를 통한 기쁨의 소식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20절은 구원받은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7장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하신 구원이 약속은 어떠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상황이 힘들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선지자가 선포한 구원의 예언을 불신하던 한 장관의 죽음을 통해서 더욱 명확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불가능하게 보일지라도 불신하지 않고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사로를 살려내는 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오늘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때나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취하시는 구원의 방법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구원하실 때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잔잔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인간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하는 방법 이상의 상상을 초월하는 방법이 동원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당시 사마리아의 백성들 중에는 아무도 아람 사람이 도망할 것이라고 그리고 버리고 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버리고 간 군량미로 자기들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을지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아무 조건 없이 긍휼과 자비를 거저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은혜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아람이 1차 침입 당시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조건이나 제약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겁나게 해서 도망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모습을 통해서 1절에서 2절 엘리사의 예언한 말씀을 장관이 불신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예언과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에 대해 불신앙을 취할 때 반드시 그에 대한 처벌을 받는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은 엘리사의 예언입니다. 2절은 이 말씀을 의심함으로 인해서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장관에 대한 예언이 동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첫째, 인간의 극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긍휼을 나타내 보이시고 구원을 베푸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힘이 다 사라지고 인간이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밖에 찾아야 할 대상이 없을 때, 더 이상 그 무엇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소식을 전해 주시는 겁니다. 둘째, 공공연히 하나님의 예언에 대해 의심의 씨앗을 뿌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는 자기뿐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시험에 빠지게 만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본단락에 나타난 엘리사의 모습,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연상시켜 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양식뿐 아니라 영혼의 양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3절에서 11절 나병 환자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입니다. 엘리사의 두 가지 예언 가운데 첫 번째의 것인 사마리아 성의 경제 회복에 관한 예언이 성취되는 말씀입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아람 진영으로 들어갔던 4명의 나병 환자들에 의해서 사마리아 성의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사마리아 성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4절 나병 환자를 통한 인간의 실존의 모습, 5절에서 7절 총퇴각한 아람 군대의 모습, 8절에서 11절 아람 진영에서 금과 은과 의복을 취한 나병 환자들의 모습과 더불어 그들이 신앙적인 양심을 갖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복음의 소식은 뜻을 가지고 실천하는 자에게 먼저 이루어진다. 참으로 나병 환자들은 필사의 각오로 죽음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기 때문에 삶의 소식을 누구보다도 먼저 접하게 된 것입니다. 집을 나갔던 둘째 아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겠다는 굳은 결심을 했기 때문에 취업 열매를 먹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아버지의 환대를 받을 수 있는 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의지하던 것을 사용하여 인간 스스로 그것에 속아 넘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귀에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심으로 인하여 시각적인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하신 것 하나님의 능력과 명철하심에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셋째입니다. 나병 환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큰 사명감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미친다고 한 것 같이 어떻게 해서든지 생명의 소식을 전하리라는 다짐을 보인 것입니다. 그들은 성에서 소외를 당하고 냉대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아람에게와 상복하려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당당하게 뛰어들어갔습니다. 당시 사회 속에서 이러한 천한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한 것은 비천한 자를 택하사 높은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병 환자의 태도는 천국을 소유한 자의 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12절에서 27절 구원받은 사마리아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선택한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1절에서 2절 예언한 말씀 16절에서 20절에 이루어집니다. 12절에서 17절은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전달된 아름다운 소식이 왕의 의심으로 지체돼 전달되는 장면입니다. 18절에서 20절 엘리사의 예언대로 사마리아 성의 경제가 원래 상태로 회복되고 그것을 의심하던 한 장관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기까지는 많은 장애에 부딪힌다는 사실입니다. 당시는 전시였기 때문에 나병 환자들의 말을 듣고 성문을 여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전해질 기쁜 소식 전파되지 않고 지체된 근본적인 원인은 왕의 의심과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은 인간 장애를 뚫고 전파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쉴 새 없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 그대로 정확한 예언의 성취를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욱 자신을 신뢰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의 확고한 신앙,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확실히 따를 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교회의 복음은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의 복음 전파에 의해서 부흥된다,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